안 돼, 안 돼, 위험해. 앉아. 일로 와. 빨리 이제 오세요. 으, 윤재야, 너 큰 거 쌌잖아. 빨리 일로 와. 으, 으. 빨리 와, 아들. 이리 와, 기저귀 갈아줄게. 빨리 못 들은 척하지 말고. 이리 오세요. 기저귀 갈고 맘마 먹자, 빨리. 응? 너 다 알아듣는 거 알아. 빨리 와. 이리 와. 아이, 착하다.